신호 수신 중. 통신을 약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솔직히 자네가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하든 관심은 없어. 자네들 비연들이 천놈들은다 똑같지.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고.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열여섯 개 기지에서. 저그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연합 세력은 저항하는 민병대를 모두 체포했고 여전히 저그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군데가 이미 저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군사 지원을 받을 만한 곳도 코랄의 후예라는 극단주의자 단체뿐입니다 그들의 연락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관 난아크테로스 맹스크라고 하고 코랄의 후예를 대표하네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하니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더군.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우리 방식이 아니지만 이 적은 놈들이 순순히 기다려줄 것 같진 않아서 말이야. 제안하나 하지 행정관. 내가 거주지로 수송선을 몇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 주겠네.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 믿네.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 찍힐 걸세. 하지만, 이건 사람들을 구할 기회라네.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평신을 종료합니다. 긴급 경보. 대피구역이저그 우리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1220에서 구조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SCV를 보내서 수리하세요. 하는 김에 제 바이크도 좀 고쳐주면 좋고요 흥력만 내리십시오. 한 바탕 놀아볼까? 말씀하시죠, 대장님더진 SCV 준비 완료. 이 상황이 여의치 않입니다이 벙커 안에 숨을 수 있겠습니다. 흥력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시죠, 내장님. 준비 완료. But I never got a s e be white. I'm a bunny. 준비 완료. to be white. I j u 준비 be white. I just be white. I j u 습니다 e white. I just SCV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프로펠러 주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바로 시 말씀하시죠, 내장님 그러니 <레연> 예 말씀하시죠, 내장님 s <SP2> c oh, 준비 완료 호쯤이야는주 말씀하시죠, 내장님 전략이시죠잠요 여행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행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경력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게. 조장. SCB 준비 완료. 능력 확인. 능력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SCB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각종 준비 완료. 미래라이 부족합니다. SCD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카래라이 양성입니다. 예, 대장 상륙관입 예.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세아셨 s 지다고생하셨습기다 고생하셨습니다. 지생하셨습니다고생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고있습니다영을내 <목소리도> S.C.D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사장의. 러셀 주로. 당령 받기. 들죠 S.C.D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역력을 내리시죠. 역량을 내리시죠. 나. 한번더더볼까래스이스 s c 준비 완료. 영력을 내리레죠스 s 을 내리시죠. 이 s c b 준비 완료. 한번을 내리시죠 래대한번더더을 내리시죠 더더더더더는 이네랄이 <목소리가> 부족합니다. 대 u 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o the 받 a y Pujokambia. Pujokambia. p u j o 약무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좋았어. 강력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다전. 좋았어. 대기 중. 작업 끝. 간판 붙어볼까요, 송유? 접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접고 있습니다.

덮고 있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강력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강력만 내리십시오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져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니다습니다 있으십니까? 까요역령을 내리시죠. 간판 붙어볼까요 예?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간송이야. 더뎌. 간바탕 놀아볼게. 명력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간바탕 놀아볼까 간판 붙어볼까의 자 가자 가자.

내십시오 놀아볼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흥만 내리십시오 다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예니다 사령관님 대기 죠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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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볼까이 니가 니가 니좋니어 니가 니바니 놀아볼까? 좋았어 가 니가 니 스톱시 도착까지 10분 남았습니다. 힘력만 내리십시오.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면 탈탈 볼까 해, 송이. 힘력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한판붙어볼까의 송이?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사령관님 강력만 그 내십시오 자, 움직이요 네, 대장님 강력만 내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강력만 내십시오 강력만 내십시오 좋았어

ゲッゲイダニエンエシビチュンディワイヨゲッゲイダニエンダニョンアキ Yeah 대기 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SCB 준비 완료 강력만 내리십시오 도전 작전 준비 완료 s b 준비 완료 드롭 도착까지 5분 남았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장님 はい。Okay. 무서운 무소 왕성. 완성 더어볼까한판붙어손까한번 더블 판붙어볼까손이리도 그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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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을도리도 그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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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도그리을내리시죠리도 그리도. 그예 아니 크다. 붙어볼 까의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붙어볼 까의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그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 시기 준비 완료. 좋았어. 한판 붙어볼 까의 송이. 아주 맛시죠 대장님. 하나, 둘. 한판 붙어볼 까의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한사. s 준비 완료. 음. 아, 준비 완료. 그리스냐? 간격 간판 붙잡을까의 송이. 간판 붙잡을까의 송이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강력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간판 붙잡을까의 송이. 간판 붙잡을까의 송이. 시신의방아이야 준비 완료. S.C.B. 준비 완료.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송 네 계획 네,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S.C.B. 준비 완료. 드롭실 도착까지 1분 남았습니다. 간판부터 볼카 송이에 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오 드롭실 완료. 볼 송이 계대장님 예, 장님 예, <laughs> 서플라이 디포가 <들 affiliated leading power> 부족합니다. 서플라이 디포가 부족합니다. 서플 h 이 디포가 부족합니다. 코 e r to her, to her, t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